오늘의 물건을 소개합니다. 단독주택이고요. 보시다시피 넉넉한 사이즈의 제주석으로 잘 둘러싸여 있는 아주 튼튼하게 잘 지어 있는 철근 콘크리트 주택입니다. 흠을 잡자면 지분 등기라는 것 빼고는 단 하나도 흠이 없을 만큼 아주 깔끔하게 인테리어가 다 돼 있고요. 지금 세입자가 거주하고 계시는데요. 협의 입주가 가능하실 것 같습니다. 이게 지금 사억이 안 되는 가격에 나와 있기 때문에 아마 지금 이것처럼 새 집을 지으신다면 절대 이 가격에 지으실 수 없을 만한 상황이고요. 이 층에 올라오는 계단까지도 제주석으로 잘 준비되어 있고 저 보여지는 뷰가 너무너무 좋거든요. 아주 아주 시원한 곳이니까요. 넉넉한 사이즈의 단독주택 찾으셨던 분들 꼭 한번 저랑 가서 보시고요. 중산간에 위치해 있으니까요. 충분히 생활하시기 좋으실 것 같습니다. 오름도 올라가시면 좋겠죠?